안녕하십니까? 박일환입니다. 오늘은 설날입니다. 명절을 맞이하여 조상의 분묘에 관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을 말씀드립니다. 시골의 임야에는 많은 분묘가 설치되어 있으며 임야의 소유자가 아닌 제3자가 설치한 분묘도 많습니다. 타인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사람이 분묘를 수호하고 제사를 모시기 위하여 필요한 범위 내에서 타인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분묘기지권이라고 합니다. 1927년 조선고등법원에서 이러한 분묘기지권을 관습법상의 권리로 인정한 이래 지금까지 이어왔으며 최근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서도 2001년 1월 13일 시행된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시행 전에 설치된 분묘에 대하여는 여전히 종전의 입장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에 대하여 반대 의견 또한 강력히 주장되었습니다. 분묘 기지권이 인정되는 경우는 첫째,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받아 설치한 경우, 둘째, 자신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하였다가 토지를 처분하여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셋째, 타인의 토지에 허락 없이 분묘를 설치하였으나 상당한 기간이 경과하여 분묘 기지권을 시효 취득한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경우는 세 번째의 경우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매장 문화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수목장 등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화장도 많아졌습니다. 또 토지 소유권에 대한 권리의식도 변화하여 세 번째의 경우 분묘 기지권을 인정하는 것은 우리의 법감정에 반한다는 생각이 더 우세해지고 있습니다. 2001년 1월 13일 이후 설치된 분묘에 대하여는 분묘 기지권이 인정될 수 없도록 법률이 규정하고 있으므로 그 이전에 설치된 분묘에 대한 다툼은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더구나 본 판결의 반대 의견이 앞으로 다수 의견이 된다면 분묘에 대한 우리의 관습도 크게 변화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